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 현장에서 저주와 재앙을 막는 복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이것을 누리고 또 다른 영혼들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없으니 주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먼저 흑암이 꺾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먼저 복음으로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어떠한 문제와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현장을 향한 발걸음으로 인도하사 하나님의 증거를 얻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보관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여기 다섯 명이 나오는데 실제로 전도 현장으로 파송받은 사람은 두 명이에요. 나머지 세 명은 뭐하죠? 금식하고 기도하고 뒤에서 도왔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어, 복음운동을 하는데 어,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돼요. 저도 이렇게 목사인데 어, 지속적으로 말씀을 전하고 뭐 집회를 인도하고 뭔가가 앞에서 뭔가 일을 할 때 어, 그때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팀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해야 된다. 이런 언약을 붙잡고 오늘 또 캠프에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지난주 말씀 제목이 오인 일조 팀 전도 캠프였어요. 오늘도 똑같습니다. 오인 일조 팀 전도 캠프를 통해서 우리가 전도를 하고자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뭔가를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인 일조 팀을 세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붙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약을 잘 붙잡기를 바랍니다. 언약을 못 잡으면은 내가 해야 돼요. 그쵸? 근데 내가 하면은 뭐가 오죠? 한계가 와요. 아멘? <laughs> 한계가 안 오는 방법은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돼요. 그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꼭 오일조 팀의 응답을 받아서 전도 캠프의 응답을, 사람 살리는 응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어, 봅시다. 예, 구원의 길이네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세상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 가운데 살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죠. 창세기 삼 장. 인간이 사단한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게 죄고 그 순간부터 사단의 지배를 받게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하나님을 떠나는 불신자의 삶은 그 자체가 어떻게 해요? 마귀 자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 증거가 뭐냐면 에베소 이 장 이 절. 세상 풍속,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정신문제가 옵니다. 뭐 뭐랄까 가위 눌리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조울증에 시달리고 뭔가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공허하고 다 하나님 떠난 문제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오 절 사탄 마귀는 육신적인 질병을 갖다 주시고 갖다 주시고 <laughs> 갖다 주고 우리를 더 실패시킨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정신적인 육적인 고통을 받다가 죽으면 그 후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정했지만 어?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지옥에 갈 것이고 죄 문제가 해결받은 사람, 해결된 사람은 천국에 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이렇게 고통받고 우상 섬기는데 나만 죽는 게 아니라 내 후손까지도 죽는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있는 인간을 보고 하나님은 무엇을 하냐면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신 일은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하셨습니다. 먼저 자신이 죽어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모든 죄, 죄를 대속해 주셨고 다시 부활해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면 누구 자녀가 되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란 증거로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사탄의 권세가 어떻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꺾이고 그리고 하늘의 천사가 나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다가 내가 가는 곳은 천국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땅에서 가장 큰 축복, 나와 같이 어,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 얘기를, 이 복음의 얘기를 하는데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는데 안 깨달아져요. 안 깨달아져. 그 증거가 뭐냐면 성도님 중에서 예배를 실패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그럼 그 예배를 실패하신 분들을 보면은 어디, 어디에, 이렇게 상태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어요. 신기하게도. 당연한 거겠죠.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세상 쫓아가고. 근데 그 세상은 누가 지배하죠? 사탄 마귀가 지배합니다. 정신적인, 육적인 문제가 온다니까요. 영적인 문제가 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예배에 성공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여기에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청년이 오래간만에 예배를 드렸어요. 너무 반가워서 막 했는데 어떻게 지냈냐고 하니까 음, 아무 생각 없이 음, 그냥 행복하지 않게 지냈대요. <laughs> 딱 했는데 너 진짜 하나님 자녀 맞구나. <laughs> 우리는 은혜 받아야 돼. 안 그러면 또 영적인 문제가 와. 어? 저주와 재앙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막을 수가 있어. 그때 승리의 삶, 기쁨의 삶, 행복의 삶을 살 수 있어. 너 진짜 하나님 자녀 맞구나? 라는 얘기를 해줬어요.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기를 소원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승리해요. 결정적인 순간에 인본주의를 쓰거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면 어떻게 된다? 거기에는 저주와 재앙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꼭 그 응답을 우리 새은혜교회 모든 성도가 받고 이것을 전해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 복음을 갖고 오른 전도 캠프를 하고자 합니다. 자, 지난주 말씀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뭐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제가 메시지 했던 것 중에서. 어, 영적 싸움. 그리고요. <laughs> 네? 안 들려요. 하나만 더. 뭐라고 하셨는데? 팀! 아, 팀이라고 얘기한 거네. 맞아요. 오인 일조. 어, 팀의 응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왜 팀을 받냐면요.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어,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 마귀가 있다. 이 사탄 마귀와 싸움을 우리는 해야 된다고 말씀을 줬습니다. 그쵸? 근데 이 사탄 마귀가 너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혼자 싸우라, 같이 싸우라. 같이 싸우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니까 캠프 때는 그래도 같이 하는 거 전도가 막 되어지고 영접이 막 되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해보려고 한 달 동안 우리가 어떻게 해요? 캠프를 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왔어요. 새 가족이 왔고 새로 못 보던 사람이 왔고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어요. 근데 전도 캠프가 딱 끝나니까 영접도 안 되고 새로운 가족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딱 보면서 무슨 문제일까 했더니 영적 싸움이다. 영적 싸움이다. 영적 싸움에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조금 밀리고 있지 않나. 그럼 어떻게 하면 밀리지 않고 싸울 수 있을까 하냐면 팀입니다. 팀.
다음 삼 차 캠프까지는요, 팀으로 갑니다. 누가 이기는지 한번 어, 하나님의 말씀이 이기는지 아니면 어, 흑암 권세가 이기는지 한번 어떻게 해요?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데 사단이 방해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방해한다고 했냐면요, 사단은 틀림없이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경제적인 문제 온다고 했죠. 건강 문제 온다고 했죠. 인간관계 문제 온다고 했죠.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바쁘게 만들 거라고 얘기했죠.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왔죠? <laughs> 어? 내가 뭔가 성경 암송을 좀 해보려고 <laughs> 했는데 <laughs> 이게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안 됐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함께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오일조 팀의 이유인 줄 믿습니다. 뭐하냐? 서로 도와주고 응원해주고 밀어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그게 오일조 팀입니다. 그러니까 음, 한 번 패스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 팀원들이 있으니까 두 번째 날은 패스를 못 하겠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한 번 녹취를 내가 쉬었어. 근데 딴 팀원들이 막 올라와. 그럼 어떻게 해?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하면서 <laughs> 나도 이렇게 쓰게 돼요. 이게, 이게 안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분위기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하게 돼요. 그게 오일조 팀인 줄 믿습니다. 토요일 날은 뭐 하라고 했어요? 구원의 길 쓰고 하루를 이렇게 준비하라고 했죠. 엄청 바빴어요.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주보 만들고 대학 청년부 예배하고 뭐 청소하고 찬양부 이렇게 할 때 아기 이렇게 돌봐주고 하다 보니까 저녁이 된 거예요. 근데 보니까 누군가가 기도첩을 구원의 길을 써서 올린 거예요. 자, 유 목사님 새벽에 일어나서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laughs> 메시지 준비할 때 구원의 길을 쓰고 있는 거야. 아, 참나면서. <laughs> 이게 오일조 팀입니다. 대충 분위기 알죠? 나 혼자 하라고 하면 안 해. 근데 한두 명씩 같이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해요? 하게 돼요. 하나님의 주신 시스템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해보니까 이런 분이 있어요. 잘 뭐랄까 안 된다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떻게 했냐면 암송 요절 때 한 얘기예요. 내가 암송을 했는데 잘 암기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분은 성공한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뭐에 성공한 거였냐면 도전에 성공한 겁니다. 어? 내가 해봤다는 자체가, 도전했다는 자체가 성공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시간표예요. 하루아침에 수영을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계속해서 훈련하고 반복하는 가운데서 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우리 하빈이가 지금 걸음마를 하는데 걸음마 안 하는 거예요. 하면서 넘어지고 하면서 넘어지고 하면서 어느 날 걸게 된 거예요.
그 과정이에요, 지금. 하면서 넘어지고 하면서 넘어지고 뭐죠? 성공으로 달려가고 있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절대 속지 마시고 서두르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시간표라는 사실로 받아들이고 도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뭐라고 하냐면 사탄의 방해만 없으면 내가 잘할 수 있을 텐데 <laughs> 어? 누군가가 나에게 일을 막 과하게 주지 않고 이 몸이 조금 나으면은 내가 조금 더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 이런 미션에 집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맞나요? 틀리나요? 틀려요. 아무 문제가 없고 시간이 많은 사람은 더 못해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중요한 일을 시킬 때 누구한테 시키는지 알아요? 바쁜 사람한테 시켜요. <laughs> 그 사람은 빨리 해요. 앞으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근데 여유 있는 사람은 하기 전까지 시동을 안, 그, 거는 게 너무 힘들어요. 더 못해요. 그래서 사단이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사단이 우리를 뭐한다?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사단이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뭐한다? 연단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사단을 가만히 놔둔 이유가 있구나. 이 녀석이 나를 괴롭히니까 내가 영적 싸움을 하게 되고 내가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구나. 하나님이 사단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영적 싸움에서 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한다? 만들어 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탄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탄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알아요? 하나님 앞에서 이용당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의 싸움은 이미 승리한 싸움인 줄 믿습니다. 절대 사단한테 두려워하지 말고 안 된다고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삼 차까지 보는 거예요. 한두 주에서 이게 될 일이 아니라 우리는 넓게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서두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표가 있으면 뭐냐면 개인이 복음을 누리는 게 목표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복음, 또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목표입니다. 내가 복음을 누리다 보니까 나와 만나지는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답을 주는 게 목표입니다. 내가 복음에서 복음을 누리다 응답받으며 다른 누구에게 그 복음으로 답을 줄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의 목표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뭐가 목표냐면 내가 살고 있는 집, 여기 학생 없으니까 나의 직장에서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말씀운동 다락방을 여는 게 목표예요. 이게 목표입니다. 이게 왜 안 되냐? 영적 싸움에서 지금 내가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힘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개인에서 무너지니까 직장과 집에서 다락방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어? 나는 진짜 늦게 끝나. 아, 우리 직장은 너무 바빠. 그런 거에 관심도 없어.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복음 가진 사람 중심으로 직장을 움직입니다. 하나님은요, 복음 가진 중심으로 가정을 움직이고 세계를 움직이고 교회를 움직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중심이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살고 있는 집과 내가 살고 있는 직장 현장에서 뭐 한다? 다락방 운동을 하는 거예요. 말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이 많고 적음이 아니에요. 오 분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삼 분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요, 보현 집사님 직장에서 다락방 하는데 몇 분 하는지 아세요? 십 분 합니다. 보현 집사님까지는 가는데 나 몇 시간 걸리는지 알아요? 가는데 한 시간 걸립니다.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 두 시간이에요. 근데 다락방 시간은 몇 시간인지 알아요? 십 분이에요. 그게 영적인 싸움입니다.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그 가운데서 복음을 누리고 있냐, 못 누리고 있냐. 누리고 있다면 누리는 사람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직장을 움직이실 겁니다. 가정을 움직이실 겁니다. 교회를 움직이실 줄 믿습니다. 꼭 그런 응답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오일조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도전할 게 뭐냐면 임계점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 주셨죠. 임계점이 뭔지 말 그대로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표입니다. 물이 끓을 때 어떻게 해요? 구십구 도는 안 끓여요. 아무 일이 안 일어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백 도가 되는 순간 증기를 들여서 저 뭐랄까 열차가 움직입니다. 그 무거운 열차가 움직입니다. 비행기가 올라갈 때 어떻게 해요? 구름 있고 대기권에 있을 때는 막 흔들려요. 근데 어떻게 해요? 대기권 밖으로 나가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더 빨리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임계점입니다. 완전 영적인 임계점에 도달해서 그 어떠한 문제와 상관없이 내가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상태로 들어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요, 그 사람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다 움직이게 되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영적인 임계점, 영향받지 않는 임계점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 마음과 생각에 어, 사람, 시기, 염려, 문제, 갈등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야 돼요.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 뭐라고 하냐면 읽고 뭐요? 저 듣고 듣고 읽고 쓰고 말씀입니다. 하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내 마음과 생각에 이게 담겨져요. 안 그러면 다른 뭔가가 담겨집니다. 근데 그 뭔가가 어떻게 해요? 고난이고 스트레스고 뭔가 안 좋은 힘든 일이라면은 문제에 집중하는 순간 그 사람 죽습니다. 요셉이 문제에 집중했나요? 하나님께 집중했나요? 그게 정답이었어요. 다윗이 쫓겨다니면서 문제에 집중했나요? 하나님께 집중했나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길 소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이 안 들어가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우리 부모님 이렇게 예수 잘 믿고 어? 나를 이렇게 교회 끌고 가는데 되는 게 뭐야? 가정 형편이 왜 그래? 어? 우리 교회는 매일 이, 이 모양 이 꼴이야? 나아지는 게 뭐야? 몇 년이 지나도 왜 여기야? 그 수준이야? 자꾸만 하나님 말씀을 담으라니까 사단의 생각을 담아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죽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현장을 살리라고 내가 뭐를 보냈다? 너를 선교사로 보냈다. 요셉 때문에 가정이 다 살아나요. 사무엘 때문에 말씀이 희귀한 어떻게 해요? 교회를 다 살려버립니다. 다윗 때문에 어, 국가가 위기 가운데 있는 나라를 어떻게 해요? 다 살려버립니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거기에 나를 선교사로 파송한 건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들어가야지 오히려 문제 때문에 아, 나 교회 안 다닐래. 어? 교회 가봤자 뭐 되는 게 없어. 그런 식으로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뭐냐면 그 말씀 잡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왜? 그럴 때 기도의 응답이 주어지면요, 그게 나에게 증거가 되어지고 내가 증인이 돼요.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은요, 흔들리지 없습니다. 왜죠? 응답이 오니까, 증거가 오니까. 하나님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근데 이 기도도요, 하다 보면요, 힘이 빠져요. 뭔가 낙심이 되고 사단의 공격과 사회, 안 좋은 생각들이 너무 잠기면요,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 없어져요. 그때 어떻게 했냐면요, 혼자 기도하지 말고 함께 기도하는 축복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진짜 너무 힘들고 낙심되고 짜증나는 일들이 있는데 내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새벽 기도 때, 구시 기도 때, 그 다음에 금요 심야 기도회 때. 심야 기도할 때 항상 성령 충만해서 올라가면 너무 좋을 텐데 진짜 기도하기 싫어요. 진짜 말하기도 싫어. 근데 내가 어떻게 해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게 돼요. 이게 바로 비밀인 줄 믿습니다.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겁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시길 소원합니다. 아, 나는 기도가 어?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나는 구시기도 못해, 새벽기도 못해, 심야기도 어, 너무 힘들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 자리에 가면은요, 하게 돼요. 우리 그 구시기도에 가는 성도님들, 자, 어, 기도가 잘 되어집니까? 아니면 졸다 오십니까? <laughs> 김영훈 권사님 물어볼게요. <laughs> 기도하고 오십니까? 졸다 오십니까? 우리 백 권사님, 기도하고 오십니까? 졸다 오십니까? 그쵸. 졸다 온 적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구시기도 한번 <laughs> 와시기 바랍니다. 구시기도 오신 분은 한 명도 존 사람이 없어요. 그 비결이 뭘까요? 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그것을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 뭐냐면 전도 스케줄입니다. 이게 우리가 받아야 될 임계점인데, 자, 전도 스케줄을 짤 때 여러분들이 뭐를 봐야 되냐면요, 그걸 봐야 됩니다. 그 사람의 문제가 뭔지, 그리고 그 문제를 통해서 복음으로 답을 줘야 됩니다.
지나가다가 전도지 주는 것도 성령의 역사할 수 있겠지만 함께하는 사람들을 관찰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이 뭐 때문에 가장 힘들어하고 무슨 문제가 가장 이 사람의 주 관심사인가, 이거를 보고 거기에 대한 답을 주시길 바랍니다. 복음으로. 아멘? 뭐야 그랬잖아요. 국가적인 문제는 다윗이 답이 될 거고, 교회적인 문제는 사무엘이 답이 될 거고, 가정적인 문제는 뭐냐면 요셉이 답이 될 겁니다. 그걸 보고 답을 주는데 어, 뭐 어떻게 주냐면 그냥 주지 말고 증거를 주시요. 증거. 성경의 증거, 교회사의 증거, 현장의 증거를 가지고 주시길 바랍니다. 어, 나는 장애인이야. 어? 나는 사회에 쓸모가 없어. 어? 나는 아무런 뭐랄까 그런 할 수 있는 정상적인 삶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세요? 복음을 누린 장애인을 소개시켜주면 돼요. 우리 목사님이 하나 이렇게 장애인 하나 소개시켜줬는데 혹시 기억나요? 누구였는지? 팔, 다리 없는 사람. 어? 송명이요? 그, 그, 그 지체, 지체장애자인데, 어, 뭐, 그, 그건데? 누구죠? 네? 팔, 다리 없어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응답받은 사람. 예. 네? 누구죠? 예, 보시기 바랍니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사모들의 <laughs> 담임 목사님이 영상을 올렸어요. 그분이 누구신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증거들이 많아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이 응답을 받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뭐랄까 농아로 태어났는데 진짜 장애인인데 세계 선교하신 분들도 그분들도 증거가 많아요. 어? 마약 중독과 게임 중독에 빠졌는데 어떻게 해요? 복음으로 그 중독에서 해결된 사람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증거를 주면서 답을 줄 수 있는 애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때 되어지는 게 뭐냐면 포럼입니다. 이게 끝나면 이, 어, 오늘 캠프가 끝나면 이제 뭐를 해야 될 거냐면 여러분들은요, 사모늘과 말씀 녹취를 하게 될 겁니다. 이거를 지속하자 보면은요, 영적인 임계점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응답받은 것을 포럼할 수 있는 시간표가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왜 내가 포럼이 안 되냐면 말씀과 기도와 전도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포럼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응답을 꼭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만 더요. 뭐냐면은 현장에서 전도가 되냐, 그 팀이 활성화를 일으키냐 모르키냐는 키가 있어요. 그 키가 뭐냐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내가 전도가 되고 우리 팀이 활성화가 되냐 안 되냐 그 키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서기관이 예수님께 물어봐요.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뭐냐고 물어봐요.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줘요. 뭐라고 했냐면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째 계명이고, 두 번째 계명은 뭐냐면 둘째는 이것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얘기를 합니다. 내가 전도할 수 있고 우리 팀원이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사랑이에요. 이게 키입니다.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이웃을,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팀을 딱 보면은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면서 팀원들을 낙심하게 하는 팀원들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뭐를 줘야 되냐면 빨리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사랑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그 팀이 돌아와요. 복음 속으로 들어와요. 그때 여러분들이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팀원들에게 힘을 뺀다. 그때 율법을 줘버리잖아요. 그 사람은 죽습니다. 두 번 다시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무슨 일 있냐고, 어? 힘든 거 있으면 말하라고, 그리고 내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겠다고, 어? 하다못해 같이 식사도 해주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힘도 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팀은요, 활성화됩니다. 그 팀은 살아납니다. 그 사랑이 전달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복음 속에 임계점에 있으면 하나님이 붙여버려요. 신기하게도 내가 훈련 잘 받고 내가 은혜 잘 받고 내가 진짜 뭐랄까 성령 충만한 상태였는데 전화가 와요. 무슨 전화냐면 나 누구누구 눈 권사인데 그 판교 쪽에 누구누구와 사는 내 조카가 있는데 좀 만나달라고, 어? 좀 도와달라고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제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어? 근데 어떻게 소개 소개 하면서 알게 됐다고 하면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내가 진짜 복음 누리고 있다면요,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을 활용해서도요 붙여버립니다. 꼭 그 응답을 체험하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 목표가 팀별 한 명 교회화입니다. 활성화되는 그 팀이 반드시 하나님께 그 팀을 사람을 붙일 겁니다. 그럼 혼자 데리고 오지 말고 함께 데려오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이 챙기질 못하면 다른 사람이 챙겨주고, 어, 왔으면 서로 이렇게 이해해주고 같이 식사도 하고 어떻게 해요? 같이 도와주고 그런 응답 가운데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게 목표예요. 삼 차 캠프 땅까지 무슨 목표냐면 오일조 팀을 유지를 해서 교회화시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기대가 돼요.
제가 너무 궁금해서 진짜 내가 캠프를 인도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나? 그래서 아예 기도 제목을 화, 테스트를 해버렸어요. 새 가족 오게 해주옵소서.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주옵소서. 근데 어떻게 해요? 새 가족이 매주 왔어요. 함께 한대요. 그리고 캠프 끝나니까 사라졌어요. <laughs> 무슨 일일까? 그러면서 딱 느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내가 뭔가를 바꾸기를 원하구나. 내가 갱신되어지기를 원하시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그게 뭐냐면 팀입니다. 오일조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복음을 누리고 서로서로 하나가 되고 사랑이 되어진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혹시 여러분 옆에 팀이 있습니까? 네, 말로 하지 마시고 사랑한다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요? <laughs> 누가 생각나? <laughs> 누가 생각나? 그, 그분은 더 사랑이 필요한 분이에요. 사랑해줘야 돼요. 그게 복음이고 그것 때문에 나를 이 팀에 보내준 줄 믿습니다. 아멘. 결혼을 할 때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어, 내가 죽도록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결혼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둘이 둘이 어떻게 해요? 서로서로 보살펴주고 도와주면서 함께 갈 수 있습니다. 받을 생각하지 말아요. 어떻게 하면 줄 생각을 해서요. 그 가정 안 깨진다니까. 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줄 생각하세요. 내가 그렇게 줬는데 우리 남편은 우리 부인은 안 주는데요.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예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새은혜교회와 캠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사랑을 현장 가운데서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하여 우리가 영적 임계점 오일조 팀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되어지지 않지만 도전하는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성취시켜 주옵시고 우리 캠프하는 그리고 오일조 팀 위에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